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인시대 박마리아를 연기했던 남현주입니다. 야인시대의 박마리아는 알지만 박마리아가 남현주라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개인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과 교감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유튜브 박마리아 TV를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한여름 땡볕에 두꺼운 실크 한복을 입고 촬영하면서 땀으로 샤워도 하고 며칠 전엔 한강변 뚝방길에서 고추보다 매운 가을목에게 백방쯤 물려서 지금까지도 수두 환자처럼 긁고 있는 마리아인데요. 쇼츠로 때로는 일상의 재미와 활력을, 깐깐한 마리아로 바른 길을 선도하는 캠페인을, 그리고 드라마나 커머스 등 여러 분야에 걸쳐 다양한 시도를 하고자 합니다. 영길이 오빠와 개그 콘서트의 신봉기 작가, 양띠 3인방이 뭉쳐서 만드는 컨텐츠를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작 지원의 승택이 오빠, 김인식, 주성진, 미스터오션 펜션의 대표님, 르쿠와 박다인 대표님, 그 외에도 제작에 도움을 주시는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Shorts를 클릭하시고 조댓구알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꼭이요.
잠시만 칩니다.